손흥민이 함부르크 시절 견디기 힘들어했던 이것. 손흥민 선수가 함부르크 시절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바로 한국 음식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팀 숙소에서 생활하며 먹고 싶은 한식을 직접 해결할 방법이 없었고 라면이나 김치찌개 같은 한국 음식이 그리워 주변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는 한식에 대한 열망이 커서 인터넷으로 한식 만드는 법을 검색하며 스스로 요리하기도 했는데 이 과정에서 텅 빈 주방이나 조리도구 부족 등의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해외에 진출한 아들에게 절대 한국으로 돌아오지 말고 버텨내야 한다는 엄격한 조언을 전달하며 강인한 정신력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런 힘든 시간을 이겨내며 손흥민은 결국 현재와 같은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손흥민 선수에게 단순한 어려움을 넘어서 정신적 성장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문화와 음식, 생활 환경의 차이를 극복하며 그는 더욱 단단해졌고 이런 힘든 경험들이 지금의 손흥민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과 적응력이 그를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선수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과거의 고난은 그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되었고 오늘날 그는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사랑받는 선수로 우뚝 서 있습니다.